귀농을 꿈꾸시나요? 여기에 특별한 시골 청년이 있습니다.
참 대견한 청년이라고 생각하고 있죠.
무슨 일이고 잘 알지.
시골 마을 로컬크리에이터 안재은 씨를 지금부터 만나봅니다. 이곳은 대청호를 품고 있는 문의면인데요. 여기엔 한 자두농장이 있습니다. 여기에 구슬땀을 흘리는 청년 농부가 있다고 하네요.
저는 청주시 문의면 마동리에서 농사 짓고 있는 청년 농업인이고요. 농한기에는 농촌 컨텐츠를 만들고 농번기에는 농사를 짓는 마동리를 브랜딩하고 있습니다. 한 이제 4년차? 4년째 된 것 같아요. 내가 농사를 결심하기보다는 되게 우연하게 농촌을 와서 접하다 보니까 농사를 자연스럽게 접했던 것 같아요.
마동리는 20여 가구가 터를 잡고 살아가는 작은 마을인데요. 재은 씨가 이 마을의 유일한 청년이라고 합니다. 지금 농사를 도와주시는 이분은 마을 이장님인데요. 재은 씨의 농사 스승이자 최고 조력자라고 하네요.
영구적인 게 아니라 그냥 일회적으로 다 열매를 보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꼭 겹쳤다고 해서 무조건 겹쳐주면 안 된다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기초 과정이 굉장히 중요한데 재은 씨가 이 당장 돈이 되는 것도 아닌데 기초 과정을 차근차근 굉장히 잘 따라와 주고 있어가지고 참 대견한 청년이라고 생각하고 있죠.
농사일이 쉽다고 하면은 사실 거짓말이고요. 농사는 뭐든 다 어렵죠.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몸으로 일을 하고 거기에서 배우는 거를 느끼기 때문에 체질에 맞는다고 생각해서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이 자연에서 많이 배우거든요. 그래서 농사가 예술이다라는 것도 배우고 있고 또 생명이 자라는 거에 대해서 보면서 정말 생명 모든 것들은 버릴 것이 없구나. 걸음마저도 나무한테 이루어지니까 나 하나도 소중하구나라는 걸 생각하고 있어요.
이제는 어느 정도 농사일이 익숙해진 재은 씨. 처음 농사를 시작할 때는 어려움도 많았다는데요.
땅 구하는 게 너무 어려웠어요. 제가 농지법을 모르고 그냥 땅 계약을 하는 바람에 처음에 계약을 하다가 취소를 해버렸거든요. 근데 그 3개월, 4개월 동안 기간이 걸려서 다 계획이 무산이 돼버리고 저희 마동리 이장님이 겨우겨우 마동리의 땅을 구해주셔서 거기에서 지금 서리태 수확을 했고 또 마늘을 심어놨거든요. 그 땅 구하는 거 그리고 거주지를 구하는 게 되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
우여곡절 끝에 마을에 정착한 재은 씨. 마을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어르신들과 허물없이 지내는 모습이 꼭 손주 같네요. 그런데 이곳 마을 어르신들이 재은 씨를 부르는 독특한 별명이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별명일까요?
처음에 왔을 때 떡국을 끓여줘가지고 이름은 모르지 어떻게. 그 떡국이라고 했지 뭘. 안떡국. <laughs> 이름을 모르고.
처음에는 안떡국도 아니었어요. 제가 그냥 떡국이요. 그러니까 떡국이, 떡국 아가씨 이렇게 부르셨지. 나중에는 아, 이름이 안재은이요? 그러면 안떡국이네. <laughs>
그 이름도 내가 별명을 지어놨어.
재은 씨는 마을에 어떤 변화를 가져왔을까요?
할머님들 표정이 많이들 밝아지셨어요. 예전 같았으면 명절 때나 돼야 한번 웃어보시고 그랬었는데 재은 씨가 참 성격이 또 굉장히 친화적이고 할머님들하고 지내는 게 오히려 또래들하고 지내는 것보다 더 자연스러운 것 같아.
처음에도 저도 좀 어르신들하고 서먹을 했고 어르신들도 저랑 서먹했는데 작년에 제가 농사 짓기 시작할 때부터 어르신들하고 점점 가까워지고 올해부터는 더 허물없이 지내는 사이가 됐던 것 같아요.
오늘은 협동조합 회의가 있는 날입니다. 마을 사람들이 모여 머리를 맞대보는데요. 그런데 마동리에는 협동조합 말고 색다른 프로젝트도 있다고 하네요.
도시 청년들이 마동리에 대해서 놀러와서 2박 3일 동안 농촌에 있는 것들로 13끼를 해먹는 프로그램을 했었는데 지금 한 4년째 계속 해오고 있어요. 그리고 중간에 촌스런 콘서트라고 이장님 농장 안에서 수학체험, 자두 수학체험을 하면서 숲체험도 하고 공연도 했었거든요. 도시분들이 와서 농촌에 있는 것을 경험하고 또 농촌에 계신 분들은 도시 사람들하고 교류를 하면서 한적했던 마을이 시끌벅적하면서 어르신들이 새로운 문화 경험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이렇게 촌스러운 콘서트까지 했고요. 또 올해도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을 예정이에요.
라디오에도 출연하는 재은 씨. 지난 추석에는 마동리 어르신들과 함께 방송을 하기도 했답니다.
자, 일요일 저녁엔 내일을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간 곳은 마을에서 20분 거리에 있는 한 서점. 이곳에 있는 다른 로컬 크리에이터와 마동리 프로젝트를 발전시키기 위해 회의를 하는데요. 최근에는 벌교에 있는 마동리와 교류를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로컬 크리에이터로서 재은 씨는 어떤 사람인가요?
로컬 크리에이터는 그 지역 안에서 그 지속 가능한 삶을 함께 이렇게 고민을 해 나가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재은 씨는 아예 자신의 삶을 그 마동리라는 그 공간 안으로, 그리고 거기서 생활을 하고 계시는 그 어르신들, 그 사람들 곁으로 가지고 들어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서 이제 만들어내는 그런 컨텐츠들이 그 조금 더 그 자연스럽게 진정성 있게 새롭지만 자연스럽게 이렇게 녹아날 수 있는 것 같아요.
아무것도 않은 빈투성 느린 걸음에 마음은 느슨해져만 가네.
목표는 마동리 안에 안떡국뿐만 아니라 정떡국, 이떡국, 김떡국 많은 떡국이들이 들어와서 청년들이 좀 북적이는 마을, 그럼 청년뿐만 아니라 모든 세대가 함께 어울릴 수 있는 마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어느새 높게 자라난 무성한 기억의 숲을 이리저리 그 사이를 건네.
마동리는 엄마 같은 존재? 내가 외로웠던 거, 그 전에 사회생활을 했을 때 적응하지 못해서 힘들었던 부분들이 위안을 마동리 안에서 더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지나가는 동네개 고양이 잡을 수 없는 지난 날처럼 쏜살같이 사라져.
그래서 마동리는 저한테 엄마 같은 존재고 또 엄마한테 효도를 해야 되잖아요.
그 누구도 위로 못할 이 마음.
마동리에서 프로그램을 하면서 마동리를 브랜딩하면서 효도로 보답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여기 마을과 함께 꿈꾸는 청년이 있습니다. 마동리 로컬크리에이터 안떡국. 재은 씨의 꿈을 응원합니다.